샬롬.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평안한 하루, 안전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The Stigma of Jesus Christ. 오늘은 십일 일째, 십이 일째 말씀을 좀 묵상 내용이 길어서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안드레와 베드로와 요한을 제자 삼으신 예수님께서 다음 만나는 제자는 빌립입니다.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같은 동네 벳새다 사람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갈릴리 북쪽, 북동쪽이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나사렛은 서쪽, 그리고 그 후에 나다나엘의 고향 가나 지방이 있습니다. 빌립은 길을 가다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께 전도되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친구 나다나엘을 전도합니다. 나다나엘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갈릴리 가나 사람으로 그의 이름은 뜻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다. 부모님이 이름을 지었겠죠. 그렇다면 이름으로 미루어 짐작해 보겠는데 그의 부모님이 나다나엘을 어렵게 낳으셨을 것이다 라고 추측해 볼 수 있고, 어쩌면 잉태되기 전부터 나실인은 아니지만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서원되었던, 그렇게 작정되었던 사람이 아닌가 추측을 해봅니다. 한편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이름이 공관복음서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열두 제자 사도의 명단에는 나타나지 않는데 그가 바로 바돌로매입니다. 전해 내려오는 얘기에 의하면 나다나엘은 이디오피아, 그리고 페르시아, 인도, 아르메니아 등지에서 선교 활동을 했는데, 아르메니아에서 선교를 하다가 붙잡혀서 살갗이 벗겨지고 목을 참수당하는 순교를 당했다고 합니다. 어제 우리는 안드레의 제자된 모습, 겸손과 양보와 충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빌립과 나다나엘에게서 어떤 제자의 모습을 보게 될까요? 사십오 절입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빌립은 우연히 길을 가다가 예수님을 만나 제자가 되었는데, 그 빌립은 이제 나다나엘 친구를 찾아갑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나다나엘은 예수님께 전도받은 빌립, 그리고 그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께 인도되고 제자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 훈련을 제대로 받았으면 참된 제자는 또 다른 제자를 낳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제자를 만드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그들을 양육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가이드를 하고 또 길잡이가 되어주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 목사님이나 또 말씀의 자리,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이 또한 제자가 또 다른 제자를 낳는 일에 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전도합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이. 이런 표현들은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을 말할 때 이런 표현들이 가끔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빌립은 예수님이 구약에서 말씀하시는 메시아라는 것이며, 이는 빌립 자신도 또한 친구인 나다나엘도 율법을 잘 알고 있는 유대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통 유대인 나다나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유대인들에게 갈릴리 땅은 유대 땅이긴 하지만 거의 변방이고 그 갈릴리 사람들을 거의 이방인 취급을 합니다. 게다가 나사렛은 그 중에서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대도시의 슬럼가 정도로 그렇게 경외시하는 그런 경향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제주도나 흑산도 지금은 천혜의 관광지요 휴양지이지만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그곳은 귀양 보내는 곳이었고 천대받던 유배지였습니다. 아마도 이와 비슷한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도 메시아라면 성경에 말씀한 대로 베들레헴에 태어나던가, 나다나엘은 아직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것을 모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예루살렘 또는 그 근처에서라도 태어났어야지 무슨 천한 동네 나사렛에서 메시아가 나겠느냐, 이런 뜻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사십칠 절이요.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스로를 거룩한 백성, 성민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신적인 통찰력으로 그의 경건함을 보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타락했습니까? 재물에 눈이 멀었죠. 탐욕스럽죠. 그리고 자리를 탐하죠. 그리고 그 속에는 온갖 거짓과 속임수가 가득하고 한마디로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었고, 예수님은 마치 그들이 회칠한 무덤과 같다고 신랄하게 비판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나다나엘은 그런 것이 없이 순수한 사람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백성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거짓과 꾸밈이 없이 순결한 마음으로 늘 깨끗게 씻겨져야 하고, 그렇게 늘 자신의 마음을 살펴서 한사함이 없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사십팔 절에요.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여러분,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모입니다. 그리고 성전에 멀리 있을 때 회당에 모여서 말씀을 공부하고 또한 예배를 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회당에 갈 수 없을 때 무화과 나무 아래에 모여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그런데 무화과 나무 아래에 나다, 나다나엘이 있었다는 하는 것은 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푸른 나무 아래에 있었다. 이것은 우상을 섬기고 그 우상을 섬김에 따라 음행을 하는 행위를 푸른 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경건한 표현입니다. 말씀을 읽고, 율법이겠죠. 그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고 또 기도하고 그, 그것이 무가, 무화과 나무 아래서 이루어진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들인 우리는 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고 악한 세상 풍습과 지저분한 유행에 물들지 않고 경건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마지막 사역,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심판이 이를 때까지 그분의 오심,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끊임없이 찬양하며 그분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땅끝까지 복음을 선포하, 선포하고 그 복음을 선포함에 따라 하나님 나라가 땅끝까지 이루어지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을 예수님은 눈으로 보지 않으시고도 신적인 통, 통찰력으로 그 모습을 보신 것입니다. 이에 나다나엘은 당연히 놀랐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십구 절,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예수님에 대한 아주 정확한 표현입니다. 마치 마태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고백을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보다 앞선 고백을 나다나엘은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우리는 그렇게 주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 베드로의 고백은 자신의 어떤 그 지적인 수준에서 나온 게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님에 감동되어서 하나님의 감동 가운데 교회를 세우시고 또 앞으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베드로의 고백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다나엘의 고백은 자신이 늘 공부하던 구약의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분이, 나사렛에서 나신 이분이 메시아이다라고 하는 지적인 동의에서 비롯된 것이어서 그랬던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스라엘의 임금은 곧 이스라엘 왕 메시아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오십 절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더 큰 일은 무슨 일이 있을까요? 더 큰 일이 단 한 가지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앞으로 계속되어지는, 그 다음에 바로 이 장에서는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 나다나엘의 자신의 고향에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보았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런 큰 일들을 보게 될 것이고 많은 사람들이 치료받고 귀머거리가 듣게 되고 소경이 보게 되고 나병, 중풍병, 못 고칠 병들이 고침받게 되고 귀신이 쫓겨나가게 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을, 그것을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실 길을 예비하시고 부활하셔서 그 승리를 증명하신 것, 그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면 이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까지를 목격한 나다나엘이 장차 성령께서 임하시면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성령님과 함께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전하게 될 것이다. 진정한 제사의 모습으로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이 어쩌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더 큰 일 속에 함축된 의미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십일 절이요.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이 표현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이십팔 장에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권과 축복권을 기만해서 빼앗고 이제 형에게 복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할까봐 밧단 아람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면서 날이 저물어 잠자리에 들게 됐을 때 돌베개를 베고 자는데 꿈속에 하늘문이 열리고 사닥다리가 내려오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과 비슷하죠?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여러분, 구약 성경의 아람어 번역본을 탈굼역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의 헬라어 번역을 뭐라고 하죠? 칠십인역이라고 하죠. 어, 아람어 번역본을 탈굼역이라고 하는데, 탈굼역 성경에는 성경이 그냥 기록되어 있고 거기에 어, 그것을 번역한 사람들의 주석도 따라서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재밌는 표현이 있다고요. 왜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했을까?
아무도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죠.
그런데 천사들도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것이죠. 당연히 하나님은 형체가 없으시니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인 야곱이 지금 잠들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사다리를 가지고 땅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면 하나님을 본 것이지 않겠느냐. 그래서 천사들이 내려와서 보고 또 올라가서 친구를 데려와서 교대로 보고 그랬다는 기록이 있다라고 합니다. 참 재미있는 기록이죠. 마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천사들이 이렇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야곱이 잠들었을 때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라고 하는 그 생각에서 나오는 그런 단순한 흥미가 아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 고통과 그 슬픔과 그 괴로움을 하나님을 통해서 이 천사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면전에 있기가 민망스럽고 그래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찌할 줄 몰라 했던 느낌, 그리고 자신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뻔히 알고 있는데 그분이 무참히 처절하게 십자가에 죽어가는 그 모습을 안타까워하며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곱의 사닥다리 사건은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사역이 완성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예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말씀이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아까 본 말씀에 바로 뒤 이어서 나옵니다. 같이 읽을까요? 또 본즉 야훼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야훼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의 땅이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그의 손자 야곱에 이르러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로 나누게 되고 그 야곱의 이름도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말씀하셨던 그 역사들이 확대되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큰 민족을 이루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들이 야곱, 즉 이스라엘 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국 구약의 모든 예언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성취되는 것처럼 야곱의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 약속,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완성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큰 일, 나다나엘아 네가 그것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큰 일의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큰 일을 알고 있고 또한 그 큰 일의 경험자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천한 몹쓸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거보다 더 엄청난 큰 일이 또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큰 일을 본 자로, 경험한 자로, 그 큰 일로 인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로 이제 그 큰 일을 전파하며 실행하는 자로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다나엘을 만나주셨던 예수님은 이미 우리를 만나주셨고 우리는 그분을 십자가에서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고 하나님의 큰 일, 그 놀라운 큰 일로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마땅히 제자는 스승의 삶을 소개하고 그 스승의 가르침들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을 예수님의 제자로 만드는 것, 제자들의 가장 큰 사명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 큰 일의 경험자로서 큰 일을 전도하는, 전파하는 그런 사명 잘 감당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은 이틀 동안 묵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세 가지 주제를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내 안에 버려야 할 간사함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지금 나는 푸른 나무 아래 있습니까? 무화과 나무 아래 있습니까? 이런 뜻이겠죠. 경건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세 번째는 나는 지금 하나님의 큰 일에 중심부에 있습니까? 변두리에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복음을 전하는 분이라면 그 하나님의 큰 일의 중심부에 있는 것이겠죠. 오늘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로 그렇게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연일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변이까지 생겨서 온 나라, 세계가 당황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분들 속히 회복되도록 기도하시고 또 방역 당국 힘을 주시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자신들이 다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도록 기도하시고 이럴 때일수록 힘들 때 서로 기도하고 돌보며 그런 은혜가 있도록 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